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구월 구일 화요일 아침 관심 테마 브리핑이 있고, 자, 일단 뭐 미증시는 오늘도 뭐 좀 상승을 하기는 했어요. 그래서 또 신고가를 한번 좀 왔다 갔다가 내려온 그런 모습이고, 에스앤피 맵을 봤을 때는 뭐 특이점이 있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어제 미증시에서 좀 특이한 어, 삼천 퍼센트, 뭐 한 요쯤이 한 오천 퍼센트 좀 넘었겠죠. 그래가지고 엄청 급등을 했던 그런 그 관련주, 이게 뭐 월드코인인가? 그걸 가지고서 뭐 어떻게 한다고 하는데, 일단은 미장은 상한가가 없다 보니까 상한선이 없어서 좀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여기도 뭐 대놓고 좀, 어, 특이 케이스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엄청 미장에서 재밌던 종목 하나가 있었고, 자, 뉴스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점은 없습니다. 비슷하게 그냥 이제 개별주 장세, 조선, 조선이 최근에 계속 급등을 했는데 여기서 힘이 빠지냐, 빠지면 어디로 가냐, 뭐 요거 정도 포커싱을 하면서 좀 계속 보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재명 대통령 그리고 장동혁 야당 대표 단독회담에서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 좀 상향에 대해서 조정 긍정적으로 좀 검토해보겠다, 이런 뉴스들과 함께 이제 지수 조금 돌린 것도 있기는 한데, 우선은 요 양도세 대주주 기준 이게 이제 이번 달 중에 나온다고 하죠. 그래서 그거 좀 언제 좋게 나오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서 그거 말고서는 오늘 일단 아이폰 십칠 공개, 그리고서 아이폰 십칠은 이제 뭐 파인엠텍은 그 폴더블 관련 주이기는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 보통 이제 비에이치, 엘지 이노텍 등이 움직이긴 하는데, 일반 핸드폰은 이제 좀 시장에서 그렇게 반응을 좀 안 하기는 합니다. 오래되기도 했고, 네, 뭐 이번 기회에 좀 혁신적인 포인트가 있다면은 저런 종목들이 좀 부각이 될 수 있겠죠. 스펙합병, 업비트 디컨퍼런스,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 좀 제일 중요한 건 목요일 씨피아이 이거일 것 같고, 그 다음에 구월 십팔일 새벽 에프오엠씨 발표 및 기자회견, 금리 인하 얘기 나올 텐데 그 이후에 이제 방향성 어떻게 될 것인가, 연내 금리 인하 점도표 같은 게 좀 어떻게 나오면서 연내 금리 인하를 몇 차례 어 이제 좀 try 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 상태가 좀 좋지는 않다 보니까 몸은 지금 멀쩡한데 목이 안 돌아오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있던 뉴스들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개별주 뉴스가 사실상 거의 다예요. 이수페타시스 증권가 성장성 호평의 역대 최고가, 이 대통령 에이아이가 국가미래 결정할 거다, 산업육성 사 대 원칙 제시, 그리고 에이아이에 대해서 계속 좀 정부 차원에서 힘을 주겠다라는 뉴스들이 계속 나오죠. 어차피 메인 정책 중에 메인 정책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국가들 다 투자 이야기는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뒤로 처질 수는 없는 부분이고, 어제 이렇게 일, 이, 삼, 사 네 개가 있었는데 거기서 네 번째 전 국토가 함께 발전하고 과실을 고루 나누는 에이아이 균형 발전, 에이아이 반도체 칩, 데이터 센터, 에너지, 신재생, 신재생 에너지랑 이제 원전, 전력망, 전 국토라고 하니까 에너지 고속도로 키워드에 엮일 수 있을 거고, 에너지 고속도로 하면은 데이터 센터부터 해가지고 신재생 에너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전력망, 에너지 공급에 대해서는 신재생 에너지랑 원전, 요렇게 좀 엮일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에이아이 관련 이 기업들 이런 것들은 좀 기억을 해 두실 필요는 있어요. 뭐 변압 시리즈, 전선 시리즈, 변압에서는 조정 나온 종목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좀 기고 있는 종목도 있는데, 이쪽은 사실상 조금 매출 기대치가 진짜로 있는 기업들이 좀 많습니다. 현대일렉 같은 경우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안 밀리잖아요. 그래서 외국인 매수세 계속 버티고 있고, 효성중공업도 위에서 안 내려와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전선 관련 주들부터 해가지고 원전 에너지 해서 뭐 데이터 센터는 상대적으로 키워드가 조금 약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요것들과 그 다음에 정부 차원에서 파운데이션 모델, 네이버 밑에서부터 이제 좀 기관은 좀 계속 잘 사거든요. 근데 이제 외국인 프로그램 좀 들어오나, 업스테이지는 컴퍼니 K 필두로, 엘지에이아이는 씨엔에스 보면은 차트 구간이 좀 비슷비슷하죠. 밑에서 좀 옆으로 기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포바이포는 유증 때문에 밀리기는 했는데 일단 얘는 좀 끼가 좋은 편이기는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센터에서 이수페타시스만 신고가 이런 것들 위주로 체크하시고, 에이아이 기본법 시행령 초안 공개, 딥페이크 표시 의무화. 그래서 딥페이크 키워드 나왔을 때 부각됐던 종목들이 디지캡, 센즈랩, 파수 이런 종목들이 있고, 얘네는 사실 차트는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 어차피 잡주들이어서 뉴스 붙으면은 순간적으로 슈팅 세게 주고 그다음 밀리고 반복하는 종목들이기는 해요. 어제 이제 시간에서 엑시콘, 그 다음에 네오셈 이런 것들이 움직였는데, 삼성이랑 에스케이가 미국 마벨 씨엑스엘 퀄 통과, 그래서 디램 공급 신호탄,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삼성전자랑 삼성도 칠만 원 필두로 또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삼성전자랑 엑시콘, 네오셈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씨엑스엘 키워드 밑에 백이십 선에서 올라오고 백이십 돌파하고서 좀 버티면서 슈팅을 주는 이런 모습도 좀 있기는 했습니다. 근데 대금 같은 게 엄청 스페셜하게 붙고 그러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이제 차트 구간이 요 정도쯤에서는 계속 지지를 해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종목은 요 정도 구간들은 조금 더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고, 미국 투자 막아선 기아 노조, 휴머노이드 로봇 국내에서 만들라. 이제 어, 뭐 해외로 갔다가 점점 진출하는 기업들도 그렇고, 어, 뭔가 이제 포인트들이 있겠죠. 그리고서 이런 노조 뉴스는 기본적으로 이제 로봇 키워드에 좀 엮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뭔가 파업 뉴스들이 붙으면 붙을수록 기본 방향성, 어차피 사실 파업 같은 게 아니어도 기업 입장에서는 무조건 무인화, 자동화 공장 이런 것들, 왜? 기업 입장에서 인건비가 진짜 크리티컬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사람을 고용했을 때 생기는 문제보다 어차피 같은 일을 할, 똑같은 거의 뭐 비슷한 효율로 할 수 있다면 로봇을 쓰는 게 나을 것이고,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돌릴 수 있는 장점 몇, 몇 가지가 있죠. 대신에 물론 이제 사람 대비해서 단점은 아직은 돌발 변수 같은 것들에 대해서 대응 같은 걸 못하거나 엄청 섬세한 작업을 못한다, 이게 있기는 한데, 그런 부분을 지금 해소하기 위해서 에이아이랑 결합해서 physical 에이아이, 에이아이의 뭐 알고리즘이라던가 학습 이런 걸 계속 진행하는 그 좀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방향이 있지 않나 싶기는 해요. 그래서 이런 로봇 키워드 뭐가 붙었다 하면은 기본적으로 로봇 관련 주들, 현대무벡스는 신고가 주변 단기가열 상태이고, 원익홀딩스도 오일선을 타면서 좀 줄줄줄 잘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리고서 어제 티엑스알 로보틱스, 제닉스 로보틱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티엑스알은 단기가열 지정예고 좀 붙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코닉 오토메이션이랑 로보티즈 등등 관련 로봇주들 전체적으로 좀 보면 되고, 렉라자 키워드는 항상 유한양행이기는 하죠. 내성 십 퍼센트 포인트 감소, 그 다음 아스트라제네카의 타그리소는 생존기간 사 년 가능하다, 이런 뉴스들이 있기는 하고, 요거는 뭐 유한양행은 결국 이제 매출이 찍히거나 뭐 아니면 수급이 들어오거나 그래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최근에 이제 백이십 선 주변에서 슬쩍 돌려놓는 모습은 있고, 지금 요렇게 좀 길게 횡보를 슬쩍슬쩍 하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매출 잘 찍히나 나중에. 자, 그거 외에 이제 광명, 금천에 앞서 어, 이전에 광명이었죠. 광명 키워드였었는데, 이런 해킹 키워드는 사실 계속 크게 가고 그러진 않아요. 며칠 동안 댓글 남기시는 분이 있는데, 해킹 관련해가지고 관련 주들이 테마 형성이 잘 안 되죠. 왜? 애초에 이런 거는 단발성 이슈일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조금씩 뭐 커져가지고 뭐 전국에서 그런다 그러면 이제 조금 더 튈 수는 있기는 한데, 이런 거는 막 테마 형성이 막 일주일 동안 막 시장에서 계속 강한 그런 테마로 부각되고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일단은 뭐 광명에서 뭐 금천, 그다음에 이제 영등포까지 케이티 소액결제 피행 발생했다 해가지고 샌즈랩이 요날 그거 저 이슈로 갔다가 이제 광명 키워드로 부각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백이십 선 주변에서 좀 더 튀나 보안 관련 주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 외에는 이제 계속 눈에 두는 거는 에스티오랑 스테이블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에스티오 관련 주들도 옆으로 좀 기는 그런 모습들이 있고, 아이티센 글로벌은 최근에 금 가격 때문인지 좀 계속 쑥쑥 올라오네요. 그리고서 나머지 스테이블은 종목별로 조금 오락가락 하는데 다날은 진짜 세게 잘 버텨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뒤에 법안 키워드. 자, 그래서 좀 넘기면은 오늘 일단 조선, 어제도 좀 제일 셌죠. 조선 관련해서 세진중공업, 오리엔탈 정공, 한진중공업은 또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그래서 투자주에 좀 들어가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삼영엠텍은 단기가율 중에 투경 지정 예고 요거 좀 붙기는 했는데, 일단은 조선 관련 주들, 엘앤씨바이오는 개별주죠. 그래가지고 어제 이제 투자 주의, 어, 상태이기는 한데 오만 원이랑 한번 요 정도 구간 안에서 옆으로 좀 횡보하면서 위에서 노는지 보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루 이틀 좀 쉬다가 또 힘을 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올릭스, 디앤디파마텍 신고가 주변 종목들, 이수페타시스 요런 얘도 신고가, 에이비엘바이오 등등 신고가랑 이제 개별 이슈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조선 관련 주들 정도 위주로 계속 좀 둘러보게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조선의 힘이 계속 쏠리냐 아니면 빠지면은 뭐 좀 어디로 가나 그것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아유, 진짜 건강 좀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